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매일 성경은 목요일 본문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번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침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본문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먼저 어, 말씀에 대한 반응을 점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을 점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어, 매일 성경을 통해서 매일 새벽 말씀을 나누고 있고, 성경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또 인간의 모습, 그리고 그것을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적용하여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각기 좀 반응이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또 영접하지 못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수의 사람들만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진리가 선포될 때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삶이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알람이라고 생각하고 또 영적인 또 잠에서 깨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제대로 말씀에 반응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아멘. 네, 오늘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고 어, 말씀을 듣고 올바른 반응을 어, 가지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 앞에서 자신의 삶을 거울처럼 비추어 봅니다. 어떤 사람은 의료기구인 엑스레이와 같이 말씀 앞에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뜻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비추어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말씀 앞에서 자신의 삶을 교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는 사람들의 삶에서 나타나는 반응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기준되어 살아가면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말씀을 듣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여 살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이 말씀에 반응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듣는 말씀, 새벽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상관없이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이 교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반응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제 자신을 정직하게 비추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돌이킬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스무 살 초반에 사역을 하다가 한 번은 목사님께 사임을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무 살의 어린 시절에 사역의 무게가 참 버거웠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이제 주중에는 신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이제 주말 금요일, 토요일, 주일이 되어지면 열심히 파트 사역을 하게 되어지면서 나름의 젊었던 그 시절 가운데 아, 마치 제 시간이 없는 것 같고 마치 자유롭지 못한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이 년 정도 사역을 하면서 이제 경기도 파주에서 대전까지 이제 매주 왔다 갔다 하고 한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정도의 거리가 걸렸었는데 어, 그, 어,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아, 제가 이제 목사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번 연도까지만 사역을 하고 아무래도 그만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전에 남아서 조금 더 공부를 하고 근처에서 사역지를 구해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차비도 굉장히 많이 드는 가운데 있어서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도 잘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때가 구월이었는데 십이월에 사임을 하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그 다음 날에 이제 부흥회가 있었는데 강사 목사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때 끝까지 버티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해야 될 일이다라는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 말씀이 저는 사실 너무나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제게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 뜻은 하나님의 사역을 이제 좀 그만두고 가까운 곳으로 사역지를 옮기고 대전으로 나, 나아가야 되는 것이 제 뜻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원하시는 것은 오히려 그 자리를 지키고 끝까지 제가 그 사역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회개를 하고 다음날 목사님을 찾아가서 어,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어, 경솔했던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이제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사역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비추어 볼 때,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향하여서 순종의 기로에 있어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다라는 사실을 점점 더 체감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떤 사람은 올바로 말씀 앞에 반응하고 그 말씀대로 돌이키는 사람들도 있었고 회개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것을 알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무엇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기준되어질 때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올바로 교정하고 말씀 앞에 반응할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지는 그런 삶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삶, 삶이 말씀에 올바른 반응을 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되는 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인간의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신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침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삼십 절 말씀에서 중요한 교훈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신을 위하여 살아간다라고 할 때는 자신이 원하는 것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저는 이것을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기의 뜻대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내가 추구하는 방식, 또 내가 추구하는 나의 삶을 위하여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의 삶을 돌아볼 때 사실 이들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있던 사람입니다. 말씀에 능통했고 말씀을 암송했고, 사실 바리새인이라는 것이 우리는 외식하는 사람을 뜻하지만 바리새인 이것은 말씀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씀에 대한 치열함이 있었던 사람이었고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즉 이들은 누구보다 말씀을 잘 알았고 어떻게 보면 율법을 잘 알았지만 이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냐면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이용할 때가 있었고 자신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우며 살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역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정말 어려운 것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내 뜻이 커지면 커질수록 내 기준과 판단이 맞다고, 맞, 맞다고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지는 것을 저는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저 역시도 그런 일들을 참 경험했습니다. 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제가 군대에서 있었던 일이 하나가 생각났습니다. 아, 제가 이제 군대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은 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제가 그때 살았던 어, 경기도 파주에서 가까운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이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부대 안에 교회가 있는 곳으로 꼭 가고 싶습니다라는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아, 그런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군대 생활을 강원도에서 했고 또 부대에 교회가 없는 곳으로 이제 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군 생활에서 기초훈련을 마치고 이제 주특기를 받는 그런 훈련에 한 달의 시간이 있었는데, 아, 그때 이제 후반기 교육을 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활관이 한 열여섯 명 중에서 이제 각자 자대로 가야 되는 그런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 역시도 계속해서 저는 집으로 가까운 곳으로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저는 경기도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니면 저는 서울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도한 것은, 하나님 제가 부대에 가면 교회를 꼭 가, 가고 싶습니다. 매 주일을 지키고 싶고 수요 예배도 금요 예배도 꼭 가고 싶습니다라고 기도하는 중에 부대가, 부대에 교회가 있도록 꼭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에게도 저희 교회 친구들에게도 선생님에게도 이렇게 기도 요청을 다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제게 문득 이런 생각이 하나가 들었습니다. 혹 어쩌면 제가 경기도나 서, 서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딱 한 번 이렇게 기도를 하고 제가 적을 수 있는 수첩에 이렇게 글씨를 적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경기도 어디 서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곳이면 어디든 가겠습니다라고 저는 딱 한 번 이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생활관 열여섯 명 중에 열세 명은 경기도와 서울로 이제 가게 되어졌고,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제가 강원도에 당첨이 돼서 저는 강원도 철원에서 이제 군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딱 가서 교회가 혹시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바로 폐허가 된 것 같은 교회가 있었고, 쇠 사슬로 묶여진 교회가 있었고, 페인트가 다 벗겨진 교회가, 어떻게 보면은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냐면, 폐허와 같은 교회가 다시 군종 목사님이 오셔서 교회를 열게 되었고, 제가 갑작스럽게 군종병이 되어져서 교회의 모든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곳에서 중대장님이 너는 다른 곳을 하지 말고 너는 새벽 기도를 해라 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하는 일들이 있었고, 또 무엇보다 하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서 나중에 한 칠십 명의 사람들 중에 나중에 한 삼십 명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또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데 저를 사용해 주시고 이후에 인수인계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이죠.
저 역시도 어, 저의 뜻이 어떻게 보면 경기도와 서울과 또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 뜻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강렬했고 너무나 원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많이 기도했고 그것을 굉장히 강렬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내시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라고 기도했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였다라는 것을 이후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뜻이 확실해지면 확실해질수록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도 작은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도 희미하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에 말씀 앞에 올바로 반응하지 못하고 말씀 앞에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교정하지 못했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의 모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 번 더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 번 더 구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올바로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분명해진 그 말씀 앞에, 그 뜻 앞에 제가 반응하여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혹시 기도하는 제목 중에서 너무나도 확신을 가지고 크게 확실하게 기도하는 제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혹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함께 기도를 시작하는 복된 새벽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말씀에 대한 반응을 우리 가운데 점검하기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에 대해서 올바로 반응하여서 하나님 앞에 의를 돌렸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제가 말씀 앞에, 매일 주어지는 말씀 앞에, 들려지는 말씀 앞에 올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앞에 올바로 반응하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고 하나님 그런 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 매일 읽는 하나님의 말씀, 또 예배 가운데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요한과 또 세리들, 하나님 아버지 요한은 아, 세리들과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반응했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 말씀 앞에 여전히 무덤덤하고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 자신들이 배운 그 율법, 하나님 아버지 구전으로 내려오던 그 율법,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자신들이 의롭다고 생각했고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곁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뜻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제가 말씀 앞에 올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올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혹시 우리가 지속적으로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지속적으로 구하고 있는 기도의 그런 기도 제목이 있지 않으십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한다면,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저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신 분이 하나님.